김도윤의 집으로 택배를 보내게 한 사주범이 세리인데 정윤희는 다행히 못 보게 되고 도윤이가 감춰버립니다. 강미란은 보람이네 치킨집으로 승우에게 집으로 가자고 하지만 미란을 밀쳐버리는 강승우. 도윤은 제인에게 택배 상자에 대한 얘기를 하고 김도희 사고 당시 영상과 음성 변조와 사진도 왔었다는 말을 전달합니다. 왠지 비슷한 상황 같아서 불안하다 하는 도윤이었고 제인은 자신을 타겟으로 한 것 같다고 합니다. 황기만은 홍 사장과 함께 황기찬에게 와서 돈 좀 갚아줘야 되겠다 합니다. 원금은 사억 팔천이고 이자가 있다고 하는 홍 사장, 대신 갚아달라고 하는 홍 사장에게 원금만 받고 꺼지라고 하는 황기찬, 강미란은 최자영을 찾아와 승우를 자신의 호적에 올리겠다고 동의서에 사인을 하라고 요구합니다. 최자영은 동의서를 찢어버리고 승우는 내 아들이라고 자신의 아들로 두겠다 말합니다. 승우는 나를 엄마라고 부르고 있고 강 회장이 바람을 피워서 데리고 온 것이 아니니 승우는 내가 키운 내 아들이라고 하는 최자영. 정윤희에게 택배는 잘 받아보셨나요? 라는 문자가 오고 도윤은 스팸 문자라고 하며 번호를 차단시킵니다. 문자가 온 번호로 도윤은 전화를 걸지만 없는 번호였고 도윤의 집에 같이 있는 걸 알고 갈라놓으려는 행동으로 보인다고 하는 제인입니다. 강미란은 정윤희를 찾아오고 꼭 드려야 할 말이 있다고 합니다. 강재인에 대해서 할 말이 있어서 왔다고 하는 강미란, 강재인이 자신의 친조카라고 하네요. 정윤희에게 최자영의 딸이 강재인이라고 전하는 강미란이었고 정윤희는 할 말을 잃어버리고 마네요. 다음화에서 세리는 황기찬에게 쫓겨나는 모습입니다. 세리가 실력이 없으니 방해만 된다고 하는 황기찬, 정윤희는 강재인에게 엄마 이름이 뭐냐고 하는데요. 앞으로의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